안녕하십니까. 선소리 방송입니다. 어, 이국종 교수가 외상센타를 떠난다고 폭탄 선언을 했습니다. 어, 이게 지금 올 것이 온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요. 어, 이국종 교수가 이 외상센타를 떠나면은 이제 앞으로 뭐 일체 관여하지 않고 어, 의대 교수, 평교수로 남겠다, 어, 이런 말을 했습니다. 뭐 아시는 바대로 이제 외상센터라는 것은 어, 긴급한 사고로 인해 가지고 어, 매우 그 위중한 상태에 있는 환자를 어, 헬리콥터로 실어다가 또 물론 이제 그 현장에서 어, 뭐 어, 간단한 처치는 하는 거죠. 그래서 생명을 살리는 그런 그 긴급 구호 어, 이 기관인데요. 이제 이런 그 센터는 그 뭐 다 아시는 바대로 우리가 교통사고라든가 또 화재라든가 이런 긴급한 상황이 얼마나 많이 발생합니까? 이제 그래서 거기에서 그 사고를 당한 사람들은 어 대부분 서민들이에요. 뭐 돈 많은 사람들이 그런 위험한 상황에 빠지지 않죠. 그래서 서민들이, 오갈 데 없는 서민들이 목숨을 살려보겠다고 그야말로 이제 발버둥을 치는데, 에, 그 외상센터가 헬리콥터를 타고 나타나면은 정말 그 천군만마를 얻는 것처럼 어, 너무너무 그 참 고맙고 어, 그 뭐 하느님의 은총이라고 할 만큼 그렇게 에, 그 고마울 따름이죠. 그런데 이제 이런 그 좋은 일을 하고 있는 교수가 이게 너, 너무 그 참 그 불합리한 대우를 받고 있는 것 같아요. 물론 뭐 자기 뭐 임금 보수를 올려달라 이것도 아니고 어, 환자의 긴급한 처치와 우송을 하는 데 있어서 어, 좀 뭐 도와달라 이 이야기인데 이거 하나 못 도와준다면은 그 이 나라가 도대체 어떻게 되는 겁니까? 더군다나 수십억을 갖다가 이 국민 혈세를 쳐받고 있는데, 예, 물론 이제 병원 경영하는 그 원장 입장에서는 예, 그 돈을 갖다가 뭐 보다 더 효율적으로 이익을 많이 내는 쪽으로 예, 쓰려고 하는 그런 욕심이 생길 겁니다. 그러면은 이제 돈을 주는 감독 관청에서 그걸 바로 잡아야 된단 말이에요. 어, 뭐 병원장 탓할 것이 아니라 국민 혈세를 지원해주고 있는 어, 그 다시 말하자면 보건복지부나 또 경기도청이나 뭐 이런 데서 정말 그 이 돈만 주고 나몰라 할 것이 아니라 관여를 해서 정말 돈을 지원했던 그 목적대로 사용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갖다가 분명히 씨씨비를 가려줘야 되는데, 그걸 안 하고 돈만 주고 내팽개치니까 이제 이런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. 그래서 처음부터 저는 이제 그 주장을 한 바지만은 그 센터 목적에 맞게 써야 된다. 이것은 그 센터장이 알아서 정권을 가지고 쓰고 나중에 그 목적 외로 쓰게 되면은 감사를 벌려서 다음에 돈을 지원 안 해버리면 된단 말이에요. 그런데 왜 이런 그 간단한 것도 제대로 못하고 있는 건지. 그리고 뭐 그 병원실도 뭐 남아 돌아간다 어쩐다 그러는데 왜 긴급한 환자가 응급실에 가면은 병원을 어 병실을 바로 배정을 해야 되는데 그것도 또 이 배정이 안 된다는 것도 이상하고, 뭐 정말 환자가 뭐 대학병원으로 몰려가지고 병실이 뭐 부족하다 하면은, 아니 그 국민의 건강과 아, 이 안전을 위해서라면은 어 병실도 지어줄 수도 있다 이거예요. 그리고 뭐 지금 수원이나 남부 쪽에는 뭐 삼성 어, 전자를 비롯해서 우리나라 기업들이 얼마나 많이 가 있어요. 그러면은 그 기업들이 뭐 맨날 어디 뭐 서울대학이나 어디나 이런데 무슨 연구실 지어주고 이런 것보다도 어, 그 지역사회 의료 시설을 위해서 어, 투자를 왜 못합니까? 공익적 관점에서 어, 할 수도 있는 거죠. 그리고 병원장이나 대학 총장은 어, 그런 돈을 끌어와야 그게 어, 잘하는 것이지. 어, 이국종 교수가 끌어온 돈도 그 돈을 가지고 뭐, 어, 이 목적에 맞지 않게 다른 데다 쓰고 이렇게 해서 되겠냐 이거예요. 예, 그래서 앞으로 대학 총장은 어, 필요 없어요. 뭐 돈 많이 끌어온 게 대학 총장이고 유능한 어, 총장이지 다른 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아무튼 그 이국종 교수가 뭐 설마 그만두려고 어, 저러겠는가. 너무나 답답하고 스트레스 받고 또 욕이나 뭐 이 새끼 저 새끼 욕이나 얻어먹고 그러니까 지금 뭐 그렇게 나오는 것 같으니까 이제라도 빨리 어 양측을 만나서 또 정부는 정부대로 지자체는 지자체대로 할 일을 제대로 하면은 어 잘 마무리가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